안 올라 그래?
그게 어디서?
어? 저기가 다 전면 유리잖아.
어.
유리니까 이게 지기 지 모습이 보이니까 자꾸 쳐다보고 있는 거야.
세븐. 자, 안녕하십니까. 바닷가입니다. 몇 분이세요? 세 분요.
세븐아 가자.
<laughs> 세 분요.
세븐아 가자.
뛸걸?
오, 오, <laughs> 뭐야? <laughs> 막 날라다녀, 날라다녀. 어? 신나, 신나? 신나, 신나? 어? 세븐.
야, 우리 덕구하고 블루도 샌다.
어떻게 이쁜데? 달라.
음.
응? 덕구랑 블루도 이랬나 싶을 정도로 달라.
그랬지.
그랬지?
응.
응. 기억이 안 나는 거지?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유, 신나.
올라와. 올라와봐.
하루 종일 놀았는데 큰애들하고. 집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집에 가자. 뭐 쌀 거야? 세븐이 화장실이죠 여기가. <clears throat>
싸가네.
시똥 싸고 올라가. 옳지. 아, 이뻐라. 가자 집에 가자. 세븐아 가자. 세븐이 가자. 세븐아 일로와.
깜짝 놀랐어.
세븐 일로와. 가자. 깎아 먹으러 가자. 깎아 먹으러. 깎아 먹으러 가자. 너? 엄마가 오라는데 왜 안 와? 우리 집 콜이 안 되면 안 돼. 세븐! 요놈의 가시나 말 안 들어? 일로 와. 얼른. 세븐! 너 붙잡혀 가야지. 응? 엄마가 여기 목덜미 잡고 가야 되겠어? 이렇게? 이러면 돼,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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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뺀질이! 얘 안 올라가.
당연하지.
어.
일로 와. 세븐 일로 와. 돌아.
일로 와, 가자.
꼬르기가 길어.
얘 유독 꼬리가 길어.
다시 한번 점프해봐 한번.
세븐아, 일로 와.
세븐.
세븐, 세븐, 세븐. 세븐, 일로 와, 가자.
가자.
먹을 걸 들고 있어야지, 내가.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까 얼떨결에 뛴 거야?
방금 뺐잖아. 너무 냄새 나.
세븐아, 간식, 간식, 간식. 응, 간식으로 꼬셔야지 뭐. 응. 어, <laughs>
그건 맛있는 거 알아.
어, 알아?
손도 잘해.
기다려. 이거 먹을 거야? 그럼 집에 올라가서 먹어야 돼. 응, 가서 먹어야 돼. 일로 와. 응, 올라가자. 가자, 가자. 아, 점프 그만하고 일로 와. 집에 가서 줄 거야. 응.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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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얼른 가서 먹자. 얼른 가서 먹자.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먹을 거야? 허, 키가 이렇게 많이 컸어? 응? 이거 맛을 알아, 맛을? 응? 너무 맛있었어? 이거 줘? 응, 앉아. 기다려. 기다려. 앉아. 아이, 아이, 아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 이뻐. 아이, 이뻐라. 아니, 아니, 아니야. 앉아. 세븐, 앉아. 응. 무릎팍 아파, 엄마 넘어져서. 알았어, 알았어.